오늘은 사무엘상 이 장 육 절에서 십 절의 말씀까지입니다. 주님, 오늘도 말씀하시고 그 말씀을 통해서 주님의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오늘 말씀은 나의 능력이 되시는 이유라는 제목입니다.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왜 하나님이 나의 능력이 되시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육 절 칠 절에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하나님이 나의 능력이 되시는 첫 번째 이유는 내 모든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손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 사람을 살리고 죽이시고 높이고 낮추시고 구원과 심판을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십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에 있습니다. 겉으로는 사람이 하는 것처럼 보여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아무것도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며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사람의 죽고 사는 것, 인생의 흥망성쇠와 생사화복이 다 하나님의 주권에 있다는 것입니다. 한나는 자신이 원한다고 아무 때나 마음대로 생명을 잉태할 수 없다는 것을 철저히 깨닫고 경험했습니다. 남편이 아무리 뜨겁게 사랑해주고 그 사랑이 아무리 깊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시지 않으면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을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그래서 한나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눈물로 매달렸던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도 아이를 갖고 싶은데 임신이 되지 않아 고민하고 고통받는 젊은 부부들이 많이 있습니다.
애타게 임신의 소식을 기다리며 노력해보지만 그 어떤 방법도 소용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저도 아이를 갖기 위해서 노력을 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한 생명이 태어나기까지 얼마나 수많은 기도가 필요한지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생사화복이 하나님의 능하신 손에 있습니다. 사람이 태어나고 죽는 것, 흥하고 망하는 것도 다 하나님의 주권에 있습니다. 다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또 기도할 뿐입니다. 욥의 고백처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찾으시는 이도 여호와이심을 믿고 우리의 모든 생사화복을 하나님께 맡겨드려야 합니다. 마치 한나는 자신의 태가 죽은 것처럼 생각되었지만 하나님은 닫혔던 태의 문을 여시고 찾고 구했던 생명을 주셨습니다. 한나처럼 간절히 기도하고 하나님께 맡길 때 태의 문을 여시고 소중한 생명을 기쁨으로 얻게 하실 것입니다. 삶의 절박한 순간에 구원의 하나님을 만난 적이 있습니까? 둘째, 하나님의 손이 나를 일으켜 세우십니다. 팔 절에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것들 위에 세우셨도다. 하나님이 나의 능력이 되시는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의 손이 나를 일으켜 세우시기 때문입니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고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시며 영광의 자리에 앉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이 자기가 잘나서 모든 것을 다 가진 것처럼 행세하고 자랑하고 교만하지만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바람 앞에 나는 겨와 같이 만드십니다. 그러나 비록 이 땅에서는 가난한 자요 빈궁한 자 같으나 하나님을 기둥으로 삼고 믿고 의지하는 자는 진토와 거름더미 같은 인생과 세상에서 반드시 일으켜 주십니다. 고린도후서 육 장 구 절 십 절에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이렇게 모든 것을 행하시는 이가 누구십니까? 바로 살아계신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했습니다. 이는 세계를 운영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통치와 주권을 상징합니다.
내가 의지하고 기댈 수 있는 기둥은 세상의 것들이 아닙니다. 남편도 아내도 부모와 자녀도 내가 소유한 지식과 스펙과 권력과 재산도 아닙니다. 그런 것들은 하루아침에 무너질 모래 기둥과 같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내 영혼의 기둥으로, 인생의 기둥으로, 가정의 기둥으로 삼고 의지하는 자는 결단코 망하지 않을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의 손이 나를 구원하십니다. 구 절에 그가 그의 거룩한 자들의 발을 지키실 것이요 악인들을 흑암 중에서 잠잠하게 하시리니 힘으로는 이길 사람이 없음이로다. 하나님의 능하신 손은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그의 거룩한 자녀들의 발걸음을 지켜주십니다. 이 말은 곧 하나님이 나를 악인들의 손에서 구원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시편 백이십일 편 일 절에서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어디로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같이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힘으로 대적하며 능히 이길 자가 이 세상에 있을까요? 아무도 없습니다. 그 누구라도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는 하나님의 입기운에 멸망하고 그의 콧김에 사라진다고 하셨습니다. 한나는 자신을 괴롭히던 브닌나의 손에서 구원하셨음을 알았습니다. 기도가 응답되기까지 매일 하루하루가 지옥같이 괴롭고 괴로웠지만 하나님의 손이 자신의 태를 열어서 응답해 주실 거라 믿고 늘 기도했습니다. 그 결과 괴롭히던 브닌나는 흑암 중에서 잠잠케 되었고 한나는 기쁨으로 주를 찬양했습니다. 십 절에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어질 것이라. 하늘에서 우레로 그들을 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심판을 내리시고 자기 왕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의 뿔을 높이시리로다 하니라. 하나님은 믿고 의지하며 기도하는 자를 반드시 구원하시되 여호와를 대적하는 자는 산산이 깨뜨리시고 우레로 치신다고 하셨습니다. 당장은 눈앞에 악인이 득세하고 모든 것을 가진 것처럼 활개를 치지만 하나님은 땅끝까지 찾아 심판하시고 멸망케 하십니다. 반면에 왕 같은 제사장이요 성령의 기름 부음 받은 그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은혜로 구원하십니다. 은혜 아니면 이 같은 세상에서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손이 우리의 뿔을 반드시 높여주십니다. 이같이 낮은 자를 높이시고 구원의 뿔을 높이 드시는 하나님을 한나는 기쁨으로 찬양하며 기도했습니다.
인생의 위기를 만날 때 내가 찾고 의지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낮은 자를 높이시고 구원의 뿔을 높이 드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오늘 들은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내 인생과 삶에서 하나님이 나의 능력 되심을 믿습니다. 어떤 일을 만나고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사 나를 구원하시고 영광 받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